오늘은 스탠드식 별자리 조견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견판의 시간과 날짜를 이용하여 별자리를 찾아보세요. 스탠드식으로 편리하게 별자리를 관찰할 수 있는 조견판입니다. 별자리 조견판 사용 방법으로 별자리 조견판 본체에는 시간, 별자리 지도에는 날짜가 적혀 있습니다. 지도를 돌려가며 시간의 날짜를 맞춰봅시다. 본인이 정한 시간과 날짜에 볼 수 있는 각종 별자리들을 보여줍니다. 제품 구성으로 별자리 조견판 도안 한 장이 필요합니다. 제작 방법 첫 번째로 조견판 도안을 뜯어낸 뒤 조견판 앞부분을 접고 옆면을 끼워줍니다. 두 번째로 뒷부분을 접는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세 번째로 뒷부분을 다시 한번 접은 뒤 옆면을 끼워줍니다. 네 번째로 조견판 가운데 홈을 끼워줍니다. 다섯 번째로 조견판 뒷부분에 있는 받침대 다리를 앞으로 빼내어 접어줍니다. 여섯 번째로 조견판 중앙 비어있는 공간에 별자리 지도를 끼워 넣고 3시와 21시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접어 고정시켜줍니다. 스탠드식 별자리 조견판이 완성되었습니다. 별자리판을 회전시켜 내 별자리의 위치를 찾아봅시다.